아는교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유월 셋째 주 우리 공동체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오 장 칠 절에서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말씀은 모세의 총 세 편의 긴 설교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설교는 우리가 지난 시간 보았던 신명기 일 장 육 절에서부터 사 장 사십삼 절까지입니다. 두 번째 설교는 사 장 사십사 절에서부터 이십육 장 십구 절까지로 가장 깁니다. 마지막 설교는 신명기 이십칠 장 일 절에서부터 삼십 장 이십 절까지입니다. 오늘 우리는 모세의 첫 번째 설교를 마무리하고 두 번째 설교 부분을 보려고 합니다. 모세는 두 번째 설교를 시작하면서 사 장 사십육 절을 보면 두 번째 말씀을 듣는 장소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말씀을 듣는 장소는 요단 동쪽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였습니다. 모세는 신명기의 첫 번째 말씀을 전하면서도 그들이 말씀을 듣는 장소를 말했는데 신명기 일 장 일 절에서 요단 저쪽 숲 맞은편이라고 했습니다. 이곳은 모압 땅이었던 숲 가까이에 있는 요단 계곡을 말합니다. 두 번째 말씀을 듣고 있는 요단 동쪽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나 첫 번째 말씀을 들었던 숲 가까이에 있는 요단 계곡은 같은 장소를 다른 명칭으로 소개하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몇백만 명이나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곳저곳에 모이는 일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모세는 첫 번째 설교를 시작할 때도 이 장소를 언급했는데 왜 두 번째 설교를 시작할 때도 이 장소를 언급하고 있을까요? 두 번씩 말씀을 듣는 장소를 언급한 것으로 보아서 언급하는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그것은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는 장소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된다고 말하고 싶어서입니다. 오해할 수도 있는데 이것은 공간적인 장소가 중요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모세가 중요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마음에 새기는 장소를 말하는 것입니다. 공간적으로 같은 장소에 있지만 사람마다 마음밭의 상태에 따라 말씀이 떨어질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모세는 출애굽 일 세대의 마음밭에 말씀의 씨앗이 떨어지는 장소가 요단 동쪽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가 되기를 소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 일 세대는 지금 첫 번째 설교를 듣고 이제 두 번째 설교를 듣기 위해 같은 장소에 모였습니다. 같은 장소지만 그 장소가 주는 의미는 개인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첫 번째 설교를 들을 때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었다면 두 번째 설교를 들을 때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어떤 사람은 첫 번째 설교를 들을 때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지 못했는데 두 번째 설교를 들을 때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을 수 있습니다. 모세는 그 전이 어떠했던지 지금 이곳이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장소가 되기를 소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에 걸쳐서 말씀이 선포되고 있는 장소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는 장소는 각자의 사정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예배당에서 말씀을 듣고 어떤 분은 온라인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 예배의 다양성이 전 세계에 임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어떤 곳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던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고 있는가, 이것이 중요합니다. 원하기는 우리 아는 공동체가 어디에서 예배를 드리던지 지금 말씀을 듣는 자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마음밭에 받는 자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모세는 두 번째 설교를 시작하면서 오 장 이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삼 절에 가서는 이 언약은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운 것이 아니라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살아있는 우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언약은 죽은 자를 위한 약속의 말씀이 아니라 살아있는 자를 향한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호렙산에서 세운 언약은 살아있는 출애굽 이 세대뿐 아니라 오늘 살아있는 우리에게도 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살아있는 우리와 세우신 언약은 십계명입니다. 모세의 손에 들린 두 돌판에 하나님 직접 십계명을 기록하시고 살아있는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대면하여 세운 첫 언약이었습니다. 처음은 어느 순간이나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말씀하셨기에 십계명은 그 의미가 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십계명은 오늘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을까요? 첫 번째로 십계명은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것과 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줍니다. 모세 오경에 기록된 율법은 육백십삼 가지입니다. 이 육백십삼 가지의 율법에 십계명도 포함됩니다. 십계명을 빼면 율법은 육백삼 가지입니다. 어느 법이든 상위법이 있고 하위법이 있습니다. 모든 법은 위계질서를 가지고 있습니다. 상위법이 하위법 위에 존재합니다. 우리나라 법을 보면 헌법, 법률, 명령, 조례, 규칙 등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법도 상위법이 있고 하위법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최고 상위법은 헌법입니다. 헌법은 나라의 최고 상위법이기에 어떠한 법보다도 우선합니다.
그러면서 그 밑에 법률이 있고 그 밑에 명령, 그 밑에 조례, 그 밑에 규칙이 있습니다. 하위 단계 법들은 상위법에 구속되어 앞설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하위 단계 법들은 상위법의 추상성을 구체적으로 표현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하위 단계 법으로 내려갈수록 기록된 내용이 깁니다. 이처럼 모세오경에 기록된 율법은 육백십삼 가지이지만 십계명이 상위법에 해당하고 나머지 육백삼 가지 율법은 하위법에 해당합니다. 십계명이 상위법이기에 하위법인 육백삼 가지 율법을 앞섭니다. 육백삼 가지 율법은 상위법인 십계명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표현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상위법인 십계명은 어떠한 율법보다도 우선합니다. 이러한 상위법인 십계명을 보면 오늘 본문에서 보았습니다. 다시 생각해 보면 십계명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일 계명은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제이 계명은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제삼 계명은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제사 계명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제오 계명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 제육 계명은 살인하지 말지니라. 제칠 계명은 간음하지 말지니라. 제팔 계명은 도둑질하지 말지니라. 제구 계명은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제십 계명은 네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지니라. 이 열 가지 계명을 자세히 살펴보면 계명을 끝내는 동사가 말지니라 혹은 하라로 끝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말지니라로 끝나는 계명이 여덟 번이고 하라로 끝나는 계명은 두 번으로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이것으로 보아 십계명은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것이 많은 계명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해야 할 계명과 하지 말아야 할 계명의 위치도 살펴보면 해야 할 계명이 중간에 위치해 있고 하지 말아야 할 계명이 위아래로 놓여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일 계명부터 삼 계명까지 하지 말아야 할 계명이고 사 계명과 오 계명은 해야 할 계명이며 육 계명부터 마지막 십 계명까지는 다시 하지 말아야 할 계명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계명 두 가지는 무엇입니까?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는 것과 내 부모를 공경하는 것입니다. 이 당시 하나님께서 정하신 안식일은 금요일 해질녘부터 토요일 해질녘까지입니다. 현재 유대인들은 지금도 안식일을 금요일 해질녘부터 토요일 해질녘까지 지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개신교에서는 예수님께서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하셨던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날인 주일을 안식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셨을 때 이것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것이라고 하셨듯 오늘 저희가 주일 예배를 드림으로 우리도 거룩함을 입는 시간을 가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주일 예배는 여러 예배 중 하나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인 거룩함이 성취되는 예배입니다. 또한 포털 사이트 다음에서 안식일을 검색해보면 업무나 노동을 멈추고 몸과 마음을 평온히 하여 쉬는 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혹 이 말을 오해해서 주일을 몸과 마음을 평온히 하여 쉬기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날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날이 아니라 진정한 쉼을 위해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를 드리는 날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진정한 쉼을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에 진정한 쉼이 필요하십니까? 그렇다면 주일 예배를 온전히 지키십시오. 주님께서 초청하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우리 삶의 진정한 쉼은 여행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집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쉰다고 쉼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쉼은 주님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깨닫고 예배를 사모하며 나아가는 아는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또 해야 할 것은 내 부모를 공경하는 것입니다. 공경은 한자로 살펴보면 공손할 공의 공경경입니다. 공경은 부모님을 대할 때 몸가짐을 조심스럽게 하고 받드는 것을 말합니다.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이 구약 성경에 두 번 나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과 신명기 오 장 십육 절입니다. 두 말씀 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신명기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라는 말씀과 함께 복을 누릴 것이라는 말씀도 하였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복을 받고 장수할 수 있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부모님을 대할 때 몸가짐을 조심스럽게 하고 받드는 공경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그냥 뚝 떨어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부모님을 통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우리가 부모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모를 택하셔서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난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태어나셨을 때 마리아를 택하셔서 태어나셨듯 하나님은 우리의 부모님을 택하셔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택하신 부모님은 성향도 기질도 강점도 단점도 태어난 것도 삶의 형편도 다르지만 분명한 사실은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우리의 부모님을 어떠한 이유를 막론하고 공경하지 않는 것은 단순하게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으면 우리를 보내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부모님을 공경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의 부모님을 대할 때 몸가짐을 조심스럽게 하고 받들고 계십니까? 부모님들의 삶이 존경스럽게 느껴지지 않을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럼에도 오늘 너희는 부모님을 공경해야 한다라고 하시는 말씀을 다시 마음속에 새기는 한 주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해야 할 계명 두 가지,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는 것과 내 부모를 공경하는 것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이제 십계명에서 말하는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계명 여덟 가지는 무엇입니까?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 것, 우상을 만들지 말 것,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 것, 살인, 간음, 도둑질, 거짓 증거, 이웃의 모든 소유를 탐내지 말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십계명은 해야 할 것보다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상대적으로 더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하셨던 말씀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에게 모든 것을 다 해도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한 가지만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것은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만 따먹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하지 말라고 하셨던 것은 한 가지입니다. 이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녀 삼아주시고 그들에게는 하지 말아야 할 것 여덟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기 전과 후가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선악과를 따먹은 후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일곱 개나 더 많아졌습니다. 이렇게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이 많이 늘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의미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일곱 개나 늘었는데 이것에 대해서 어떠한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처음에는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자녀에게 하시는 잔소리처럼 들렸기 때문입니다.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여덟 번이나 말씀하시니 마치 우리네 부모님들이 통제하기 어려운 자녀를 대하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되지 않으시나요? 그런데 계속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제약으로 가득한 세상에 살고 있는 우리가 혹여나 더 크게 잘못될까봐 애타셔서 다급하게 하지 말라고 외치는 목소리로 들렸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하시기 위해 울타리를 촘촘하게 치셨다라고 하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부모님도 자녀에게 하지 말라고 할 때 자녀가 미워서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자녀가 잘못될까 봐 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그런 마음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후 이 계명들이 제 마음에 새롭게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이 은혜가 깨달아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셨던 십계명의 여덟 가지를 자세히 살펴보면 제일 계명부터 제삼 계명까지는 하나님과 관련된 하지 말아야 할 것이고 제육 계명부터 십이 계명까지는 사랑과 관련된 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모든 계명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모두 십 계명의 제일 계명과 연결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일 계명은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입니다. 제일 계명의 핵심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인정하면 다른 계명들도 다 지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인정하면 우상을 만들지 않게 되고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사용하지 않으며 살인, 간음, 도둑질, 거짓 증거, 탐심 모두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 한 율법사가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 찾아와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큽니까? 물었습니다. 이 물음에 예수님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시면서 이것이 첫째 되는 계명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바로 이어서 둘째도 첫째와 같이 큰 계명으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계명의 핵심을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같은 위치에 놓으셨습니다. 그러나 순서는 하나님 사랑이 먼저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웃도 사랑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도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인정하면 다른 계명도 지킬 수 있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나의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할 때 나 자신도 사랑할 수 있게 되고 이웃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십계명은 우리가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인정할 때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할 수 있게 되고 하지 말아야 할 것은 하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은 십계명을 주시면서 죽은 자를 위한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우리를 위해 주셨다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있는 이유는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기 위함입니다. 요즘 저는 나의 하나님이라는 찬양을 많이 듣습니다. 후렴 부분을 보시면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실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이 찬양의 가사처럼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하는 우리 아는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